내 이름은 야마모토 차라코, 스물일곱 살의 등록 파견 사원이며 현재는 어느 시스템 개발 회사에 파견되어 일하고 있다. 나는 파견 사원으로 일하는 게 좋아서 하는 일인데 가끔씩 파견을 무시하는 사람들을 만나곤 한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한다.
자라코, 수고가 많아.
아, 부장님 안녕하세요.
자라코가 써준 시스템 개발 제안서 말이야. 거래처에서 엄청 좋다고 난리야.
정말요? 감사합니다.
메일 응대가 엄청 예의 발랐다는 칭찬도 들었다니까. 정말 고마워. 자라코가 우리 회사로 와준 덕분에 좋은 일만 생기네.
과찬이세요. 앞으로는 더 적극적으로 거래처랑 미팅 약속을 잡아볼게요.
잘 부탁해.
넵! 치.
어, 그래서 말인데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의 매뉴얼을 만들어 왔거든.
매뉴얼이요? 그걸 부장님이 만드셨다고요?
음, 이 프로젝트에 참가한 멤버 중엔 비교적 젊은 친구들이 많잖아.
그렇긴 하죠.
모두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내 방식대로 만들어 본 거야. 프로젝트 멤버들이 이걸 참고했으면 좋겠군.
부장님, 저희를 위해서 이런 걸 다 감사합니다.
당연하지. 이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고 모두가 원만하게 일할 수 있도록 돕는 게 내 임무니까.
감사합니다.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매뉴얼은 지금 바로 멤버들에게 공유하겠습니다. 이러한 부장님의 도움 덕분에 이 프로젝트도 비교적 순조롭게 진행돼가고 있었다. 하지만 그런 내게도 고민이 하나 있었다. 차라코 씨, 잠깐만. 네, 요시다 씨. 무슨 일이세요?
정장 단추는 전부 다 채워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몸가짐을 단정히 하는 것도 중요한 업무예요. 알겠어요?
죄송합니다.
아휴, 이러니까 파견들이 욕을 먹지.
내 고민의 주인공, 그건 이 회사의 정직원인 요시다 씨였다. 나랑 동갑에 별다른 경력도 없으면서 이 프로젝트의 리더를 맡고 있었다. 사실은 요시다 씨가 프로젝트 리더로 발탁된 이유에 대해 다른 멤버들도 궁금해했다. 또한 요시다 씨는 내가 부장님의 신뢰를 얻고 있다는 것에 대해 매우 언짢아했다. 그래서 평소에도 내게 사소한 시비를 걸곤 했다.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아, 벌써 세 시네. 오늘은 정시 퇴근을 할 수 있으려나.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네? 뭐 하냐뇨. 커피 마시면서 잠깐 쉬고 있는데요?
저는 지금 그 커피를 말하는 거예요. 혹시 그거 커피 머신에 있던 커피예요?
네, 무슨 문제라도?
저기요. 커피 머신의 커피는 이 회사의 정직원들만 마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함부로 마시지 마세요.
네? 정사원 아니면 못 마신다는 얘긴 처음 듣는데요?
뻔뻔한 것도 정도가 있지. 당신은 파견으로 와 있는 외부인이에요. 그러니까 회사 물건에 함부로 손대지 말라고요. 다음에 또 그러면 부장님께 보고할 거예요.
네? 아, 알겠습니다. 조심할게요. 또 어느 날은 그럼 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잠깐만요. 네? 난 아직도 일하는 중인데 어떻게 파견 사원이 먼저 퇴근할 수 있는 거죠? 아니, 저 그게 저는 오늘 일이 다 끝나서 가는 건데요. 자, 이거 받아요. 네? 이게 뭔데요? 오늘 할 일 다 끝났다면서요. 여기 더 있으니까 두고 갈게요. 일이 더 있긴 개뿔. 그냥 네가 미뤄두고 안 한 거잖아. 이거 오늘 중으로 정리해야 할 서류니까 야근하게 되더라도 다 끝내고 가요. 네? 제가 왜요? 당신은 파견 사원이니까요. 최대한 부려먹어야죠. 그게 싫으면 지금 바로 관두세요. <laughs> 그럼 부탁해요. 알겠습니다. 일이 다 끝나면 메일로 보고해드릴게요. 그러니 꼭 확인해주세요. 오케이. 그럼 최선을 다해서 수고해줘요. 저게 빌런 사원이 있는 걸 알면서도 이 회사를 관두지 않았던 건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 그건
차라코 씨, 요시다 씨는 원래 저래요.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게요. 맨날 남한테 자기 일이나 떠미는 주제에 일도 제대로 못하고.
차라코 씨가 부장님의 신뢰를 얻고 있잖아요. 그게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그럼 본인 업무를 더 열심히 처리해야죠. 애처럼 꼬장이나 부리고 정직원이라고 유세 떠는 거야 뭐야? 짜증나게 진짜. 너무 열이 받은 나머지 이젠 정직원이란 말만 들어도 치가 떨려왔다.
에휴, 저런 식으로 요시다 씨가 내쫓은 파견 사원만 벌써 몇 명째인지 몰라요. 회사 측도 그 문제를 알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왜인지 요시다 씨의 행동을 방관하고만 있어요.
아, 그랬구나. 다들 쟤 때문에 회사를 관둔 거겠죠?
그래도 차라코 씨는 관두시면 안 돼요. 저희는 차라코 씨 편이니까요.
맞아요. 차라코 씨가 요시다 씨보다 백 배는 더 일을 잘하시는걸요? 절대 나가시면 안 돼요. 고마워요. 안 관둘 거니까 걱정 마세요. 일단 이 서류 작업부터 끝내고 기분 전환이나 하러 가야겠어요.
저 괜찮으시면 저희도 도와드릴게요.
네? 아, 그건 너무 미안한데. 미안하긴요. 저희는 항상 차라코 씨 덕을 많이 보고 있는걸요? 그 은혜를 갚아야죠. 여러분.
빨리 끝내고 다 같이 한잔하러 가요.
고마워요. 이 은혜는 언젠가 꼭 갚을게요. 이렇게 요시다 씨 외에 다른 직원들은 모두 다 좋은 사람들이었다. 무엇보다 나도 여기서 일하는 게 편했다. 그래서 저 빌런 사원 한 명 때문에 이 회사를 관두고 싶진 않았다. 하지만 그런 내 결심을 깨부수기라도 하듯 그 다음날 사건이 터지고 말았다. 다들 잠깐만 주목. 무슨 일이시죠? 내일 제출할 프로그램에 자꾸 시스템 에러가 뜨는 건데 어떻게 된 거죠? 요시다 씨, 죄송하지만 이 프로그램이요, 제대로 잘 구동되는지 확인해달라고 전부터 계속 메일 드렸는데 못 보셨어요? 뭐요? 파견 사원이 보내는 메일을 내가 왜 읽어야 되죠? 직접 말로 했어야죠. 직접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그때마다 매번 바쁘다고 하시면서 제 말을 한 번도 들어주신 적이 없으셨어요. 난 기억이 안 나는데.
애초에 프로그램에 문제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그 전에 미리 고쳐놨었어야죠. 직원이 이렇게 많은데 그걸 왜 안 해놓은 거죠? 어이가 없을 정도로 다들 개판이네요. 아무튼 이 문제는 오늘 중으로 고쳐놓으세요. 오늘 중으로요? 에러가 너무 많아서 오늘 중엔 힘들겠는데요? 힘들다고 하지 말고 무조건 고쳐놓으세요. 다 같이 하면 오늘 안에 끝날 거 아니에요. 다 같이 하면 오늘 안에 끝낼 수도 있겠지만 전 일이 있어서 나가봐야 되니까 부탁할게요. 네? 요시다 씨는 안 도와주고 그냥 가신다고요? 제가 왜 도와줘야 되죠? 이건 여러분들이 저지른 실수잖아요. 본인 실수는 스스로 해결하도록 합시다. 그럼 잘 부탁해요. 저걸 그냥 이제 더는 못 참아. 그니까요. 요시다 씨가 메일만 잘 확인해줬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이번 일은 나중에 꼭 갚아줄 거예요. 일단 지금은 이 문제부터 해결하도록 해요.
근데 어떡하죠? 에러가 너무 많아서 오늘 안에 힘들 것 같은데.
그쵸. 다른 프로젝트 직원들 중에 도와줄 사람 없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감사합니다.
하고 싶은 말이야 많겠지만 이 프로젝트는 꼭 성공시킵시다. 여기까지 와서 실패할 순 없잖아요. 맞아요. 꼭 성공시켜요.
오!
그렇게 우리는 수많은 시스템 에러들을 고쳐나가기 시작했다. 다행히도 다른 프로젝트의 직원들이 도와주러 온 덕분에 어찌저찌 다음날 아침까지 끝낼 수 있었다. 아, 드디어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걸 진짜로 끝낼 줄이야. 그러게요. 끝낸 것만 해도 기적이네요. 와, 눈부셔라. 지금 몇 시죠? 벌써 아홉 시가 다 돼가요. 아침 아홉 시까지 제출하는 거니까 그래도 아슬아슬하게 맞췄네요. 시간에 맞게 끝나서 다행이에요. 잠깐 눈 좀 붙일까요? 바로 그때 밤샘 근무로 녹초가 된 우리를 비웃기라도 하듯 요시다가 샴푸향을 흩날리며 출근했다. 좋은 아침! 시스템 에러는 모두 다 고쳤겠죠? 안녕하세요. 무사히 끝났습니다. 다행이군요. 근데 여러분들 몸에서 왜 냄새가 나는 거죠? 아무리 밤샘 근무를 했다고 해도 여잔 그러면 안 되죠. 뭐요? 모처럼 아침에 머리도 감고 나왔는데 내 몸에 이상한 냄새 벨까봐 짜증난다고요. 일단 다들 씻는 게 어때요? 저기요. 저는 그렇다 쳐도 다른 직원들도 밤새워 일했거든요? 적어도 고맙다는 말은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 왜 고맙다고 해야 되죠? 그건 여러분들 잘못인데? 그니까 저는요, 요시다 씨한테 시스템 확인에 대한 의뢰를 계속 드렸다니까요? 또 그 얘기예요? 차라코 씨도 참 고집 있네. 이건 고집이 아니라 사실을 말한 것 뿐이에요. 그런 말할 시간에 먼저 씻고 오는 게 어때요? 냄새나는 사람들이랑 같이 일 못하겠어요. 전현이 그 전까진 나도 나름 냉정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었다. 하지만 그 말을 듣자마자 내 인내심은 와르르 무너지고 말았다.
아까부터 보자 보자 하니까 앵간히 좀 해, 이년아. 애초에 네가 메일 확인을 안 해서 일이 이렇게 커진 거잖아. 근데 그 이유가 파견이니까? 이게 나이를 똥구멍으로 처먹었나? 쪽팔린 줄 알아, 이년아. 감히 누구한테 욕짓거리야? 야, 그리고 네가 싼 똥 대신 치워준 부하들한테 냄새나서 같이 일을 못해? 밤새워서 열심히 일해준 부하들한테 그게 할 소리야? 너 진짜 인간성이 쓰레기구나? 야! 감히 파견 주제에 정사원이 나한테 그딴 말을 지껄여? 앞으로 무슨 징계를 받게 될지는 알고 있겠지? 날 자르고 싶은 거잖아. 그 전에 내가 먼저 관둘 거야. 이해가 빠르네. 지금까지 수고했어. 계속 눈에 거슬렸는데 직접 나가겠다고 하다니 속이 다 시원하다. 그럼 요시다 씨, 이 매뉴얼을 보고 뒷일을 부탁합니다. 이 매뉴얼은 뭐야? 여태 이런 거나 보고 일을 해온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 모양이지. 정직원인 내가 파견 사원이 만든 매뉴얼 따위를 볼 것 같아? 나 이런 거 없이도 충분히 잘할 수 있어. 그래요? 이런 건 쓰레기나 다름없죠. 그러니 버리겠습니다. <laughs> 뭐가 그렇게 웃겨요? 그 매뉴얼이요. 제가 만들었다고 누가 그래요? 뭐? 그게 무슨 말이야? 그 매뉴얼은 부장님께서 저희들을 위해 손수 만드신 완소 매뉴얼이에요. 그런데 그걸 찢으신 건가요? 이걸 어쩌면 좋아요? 농담이지? 이걸 부장님이 만드셨다고? 어디서 감히 거짓말을 해? 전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그냥 본인이 자기 무덤 파신 거예요. 이, 이게 다 너 때문이잖아. 부장님이 만드신 거라고 말을 안 해주니까. 어, 이제 곧 열 시네요? 이제 곧 부장님이 오실 시간이네요? 크, 큰일 났다. 이걸 어쩌면 좋지?
다들 좋은 아침!
<laughs> 부장님 안녕하세요. 아침부터 엄청난 일이 있었어요.
엄청난 일이라니?
그게요, 제가 소중히 보관하던 부장님의 매뉴얼을 요시다 씨가 찢어버렸어요.
뭐라고? 요시다 씨, 그게 사실이야?
아니요, 아닙니다. 제가 그걸 찢어버릴 리가 있겠습니까? 이 여자가 그랬어요. 진짜요, 믿어주세요. <laughs> 저기요, 당신이 무슨 짓을 했는지는 여기 있는 사람들도 다 봤거든요? 애도 아니고 제가 그랬다고 하면 사람들이 믿어줄 줄 알았어요? 만약 내가 비호감 사원이었다면 내 편을 들어줄 사람이 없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일들을 생각해보면 요시다의 편을 들어줄 사람이 없다는 걸 알 수 있었다. 이, 이럴 수가!
요시다 씨, 당신이 그랬군요.
네, 네.
내가 이 말까지는 안 하고 싶었는데 요즘 자네 태도 때문에 나도 고민이 많았어. 요시다 씨, 앞으로 고객님들의 클레임도 들어왔었거든.
네?
회사 입장에서도 나이도 젊고 머리도 좋은 자네의 미래에 많은 기대를 걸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계속 지켜만 보고 있었던 거야. 하지만 오늘 같은 일이 계속된다면 더는 이 회사에서 같이 일하긴 힘들 것 같네.
부, 부장님!
자네의 퇴사에 관해서는 추후에 다시 연락하겠네. 그러니 오늘은 이만 돌아가 봐.
잠시만요, 부장님. 한 번만 더 제게 기회를 주십시오. 모든 걸 반성하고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하지만 자네를 따르는 부하가 한 명도 없는걸.
그 옆을 보자 모두들 그녀에게 그냥 빨리 나가달라는 식의 차가운 시선만 보내고 있었다. 요시다는 그제야 본인이 얼마나 심한 행동들을 자행해왔었는지 깨달은 듯했다. 이제 당신은 이 부서 사람이 아니야. 여기서 빨리 나가주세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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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파견 주제에 감히 외부인은 바로 너야! 그러자 조용히 지켜보고 있던 부하들이 분노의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다.
제발 그만 좀 하세요. 당신은 항상 본인 실수를 파견 사원들에게 덮어씌워왔잖아요. 어쩜 그렇게 뻔뻔하세요?
다, 닥쳐! 애초에 회사도 이런 사람한테 기대를 걸면 안 돼요. 머리가 좋고 일을 잘한다고요? 사실 그건 파견 사원들이랑 저희가 이 사람 대신 일했기 때문이에요. 이 사람이 한 일은 트집을 잡거나 자기 실수를 남한테 덮어씌우는 것뿐이었어요.
맞아요. 부장님, 이왕 이렇게 된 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희는 이런 인간을 채용한 회사를 더 이상 못 믿겠습니다. 퇴사에 관해서 추후에 다시 연락한다고 하셨는데 만약 이 사람이 나가지 않는다면 저희가 이 회사를 나가겠습니다.
그렇게 말한 부하들은 부장님께 서류 뭉치를 하나 건넸다.
이, 이건 지금까지 요시다 씨가 한 잘못들을 정리한 서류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밤을 새워서 수정한 문제에 대해서는 추후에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보시고 판단해주세요.
여러분, 어느 틈에 이런 자료를...
차라코 씨는 항상 저희 일을 도와주셨잖아요. 차라코 씨에게 받은 은혜는 꼭 갚겠노라고 다짐했었어요. 이번 기회에 은혜를 갚게 돼서 다행이에요.
부장님은 요시다를 쳐다보며 큰 한숨을 내쉬었다.
더 생각해볼 필요도 없겠군. 요시다 씨, 오늘부로 당신을 해고하겠네. 짐을 정리해서 이만 나가주겠나.
그, 그럴 수가 안 돼요. 이건 쟤들이 다 꾸민 거라고요.
그만하세요. 직원들을 볼 면목이 없군요. 자네 같은 인간에게 기대를 걸다니. 빨리 나가세요.
부장님의 극대노에 쫄아버린 요시다는 엉엉 울며 회사를 뛰쳐나갔다.
자네들에게 이런 피해를 끼쳐서 정말 미안하네. 요시다가 한 실수를 메꿔준 직원들은 조퇴해도 좋아. 집에 돌아가서 푹 쉬도록 하게. 남은 업무는 우리가 책임지고 처리할 걸 약속하겠네.
감사합니다, 부장님. 일단 샤워부터 하고 빨리 퇴근하자. 아싸! 오늘 근무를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했는데 감사합니다, 부장님. 이렇게 우리 회사 최대 빌런과의 대결은 우리의 승리로 끝이 났다. 참고로 그 후 요시다는 비참한 인생을 살게 됐다. 파견 사원이었던 나는 여러 회사에 파견을 나간 덕에 친구들도 많았는데 요시다의 괴롭힘으로 그만둔 사람들이 요시다는 요주의 인물이라며 많은 회사들에 소문을 내고 다닌 모양이었다.
그 결과 모든 회사에서 그녀를 문전박대하며 면접도 받아주지 않았다고 한다. 진짜 완전 사이다. 하지만 지금까지 요시다가 한 짓을 생각하면 아직 한참은 더 부족한 것 같다. 참고로 나는 지금까지의 실력을 인정받아 요시다가 맡았던 프로젝트 리더 자리를 맡게 됐고 정사원으로 승진도 했다. 지금까지 해온 노력을 인정받게 돼서 너무나 기뻤다. 부하와 파견 사원을 무시하는 상사는 나중에 이런 비참한 인생을 살게 될 테니 다들 조심하라고. 자, 그럼 내 회사 생활도 이제부터 시작이니 더 힘차게 날아볼까?